안녕하세요. 저는 맥심에서 에프이에이를 맡고 있는 임상우라고 합니다. 현재 보시고 있는 시스템은 SVM, Sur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의 데모이고요. 저희 맥심은 Sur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에 파워 아이씨 및 SerDes 아이씨를 공급하는 반도체 회사입니다. 기존의 솔루션을 보면 네 개의 카메라를 통해서 SVM 이씨유로 네 개, 네 개의 deserializer 영상을 받아서 에프피지에이에서 영상을 하나로 합친 후에 head unit, 즉 에이브이엔 혹은 클러스터 쪽으로 영상을 전달하게 됐었는데요. 저희 적용된 맥스 구이팔육을 적용하게 되면 네 개의 카메라 영상을 구이팔육 하나의 deserializer 영상을 전달받아서 에스오씨로 MIPI 씨에스아이 포맷으로 영상을 전달하기 때문에 상기에 보셨던 이 블럭들이 전부 제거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카메라 쪽을 보시게 되면 전원 케이블이 안 보이는데요. 저희는 피오씨 솔루션을 적용을 하였고요. 영상이 이 path로 전, 전달을 될 때 동시에 카메라 쪽에서 전원을 coaxial 케이블을 통해서 맥심 그 카메라 쪽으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. 하여 그 SVM 제조하시는 분들께 조금 더 공간적인 effect, 공간적인 설계 자유도를 드리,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여기까지 저희 데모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고요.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저희 맥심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